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어... 제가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 엘보가 와서 이 일도 좀 과했고 운동도 좀 과해가지고 지금 엘보가 좀 왔습니다. 상태가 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펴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접는 건 오히려 그냥 그냥 아 그래도 안 좋네요. 접는 것도. 어, 그래서 아픕니다. 아파요. 엉엉 울면서 <laughs> 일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해야 될 게 있어서 하는 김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 하필 또 엄청 무거운 화분이라 어, 엊그저께 손님이 오셔서요, 이것저것 구매를 해 가시면서 이, 어이구, 이태리 토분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선인장 모듬을 심어달라라고 말씀을 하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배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양평분이시라 가까워서 배달을 해드리기로 했고, 이분이 어, 저희 매장에 있는 대극각금 큰 거, 제일 큰 사이즈 대극각금도 같이 구매를 하셔서 같이 배달을 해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뭘 할 거냐면, 손님 한 분이 카페를 운영을 하시는데 카페 앞에 다육식물을 쭉 진열을 해놓으셨어요. 되게 손님들이 좋아한다고 이제 가끔 오셔서 이렇게 해가시는데, 그분도 이 똑같은 토분에다가 선인장을 종류별로 쫙 심어갖고 갖다 놓으셨거든요. 손님들이 엄청 예쁘다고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선인장이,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이 매니아층이 굉장히 좁고 깊습니다. 오히려 약간 에케베리아 일반 다육식물들보다도 어, 소수의 사람들이 좋아하고 대신 그분들이 엄청나게 깊이 빠지세요. 그런 성향이 있고, 선인장, 다육식물 좋아하는 분들은 선인장을 일부 이제 사이드 메뉴처럼 키우시긴 하지만 선인장만을 막 키우시는 분들은 별로 다육식물 매니아들 중에 많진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다육식물이랑 선인장이 굉장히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선인장이 다육식물의 일종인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관리하기도 편하다 보니까 많이들 키우시고, 특히 키핑하시는 분들이나 어, 우리 집에 다육식물이 괜찮은 환경이다라는 분들은 선인장도 잘 키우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선인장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꽃이 굉장히 화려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육식물이 가장 안 예쁜 시기, 여름에 아주 화려한 컬러의 꽃을 피워줘요. 그래서 그 다육식물이랑 선인장 같이 키우시면 그 공백기, 내가 다육식물이 가장 재미없는 그 공백기에 아주 즐거움을 주는 녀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같이 심어보려고 합니다. 분명히, 분명히 이 영상은 조회수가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보니까 어, 코덱스 종류, 아프리카 식물에도 크게 관심이 없으시고 아직은. 그리고 어, 요런 종류에도 아마 어, 대단히 관심이 많진 않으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심어놓으면 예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편식하지 마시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태리 토분이고요. 이거는요, 배송이 안 됩니다. 만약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오셔야 돼요. 배송이 안 됩니다. 그런데 퀄리티와 사이즈에 비해서는 가격이 좋습니다. 지금 요쪽에도 문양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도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데 무언가가 긁히는 소리가 난다면 드륵드륵 하는 소리가 지금 나죠? 저 소리는 또롱이가 박스 안에 공을 넣어놓고 저한테 꺼내달라고 쪼르는 소리입니다. 아, 아주 일 방해하는 데는 천재예요. 자, 공을 좀 던져줘야겠네요. 오빠 일하잖아. 시기야. 저 녀석이 공을 안 던져주면 박스 안에 공을 넣어놓고 계속 던져달라고 끌어댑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화분에다 심을 건데요. 배송이 안 돼요. 너무 사이즈가 크고 무겁습니다. 배송을 할 수가 없고 가격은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해요. 이게 십사만 원이에요. 이 화분이 크기가 거의 가로로 사십 센티미터는 넘을 거예요. 그리고 세로로는 이렇게 긴 모양인데 세로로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십오 정도 될까요? 십오, 이십구 사이 같아요. 그 정도 됩니다. 보자, 한번 재볼까? 내경이 한 십, 십칠 정도 되네요. 내경이 십칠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뭘 심기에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특히, 특히, 음, 뭐 좋냐면 단독의 정원에 뭐 심으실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쓸모가 있는 화분이에요. 다만 배송이 안 된다는 거, 구매를 원하신다면 오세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못 해드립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여기다가 심을 건데 평소랑은 다르게 화분이 좀 높이가 있고 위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낮게 놓고 심을 겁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심을 거예요. 선인장은요, 뭘 심을 거냐면요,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어, 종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종류, 열세 종류 낱개로 다 심을 거고요. 출코레브티아, 투구금, 습지아, 금호, 단모환, 돌기난봉옥, 님의 향기, 기선옥, 그리고 난봉옥 실생, 어, 그리고 로비비아. 로비비아 꽃 되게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수박선인장, 그리고 짐노까지 이렇게 심을 겁니다. 내려놓고 해, 해보도록 할게요. 화분이 너무 크고 무겁죠? 화분이 너무 크고 무거우면 제가 어떻게 하시라고 충고를 드렸냐? 자, 일단 여태까지 요새, 요새는 지금 이 정도 사이즈를 심을 일이 없어서 한 적이 없는데 초기에 제가 아주 큰 화분에 심을 때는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높은 화분 심을 때는. 아, 일단 깔망을 깔았습니다.
깔망을 먼저 깔아주시고요. 깔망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배합토를 약간 깔아줍니다. 배합토를 많이는 하지 마시고 깔망 위를 덮을 정도로만 먼저 깔아주세요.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되면 깔망 위에, 깔망 위에 배합토가 살짝 덮이죠. 그럼 이 다음에 화분이 클 때 얘기입니다, 여러분. 화분이 클 때. 화분이 크고 무거워서 관리하기가 어려울 때, 그 흙의 양이 너무 많아져서 식물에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을 때는 스티로폼 박스, 이거 스티로폼 박스예요. 얘를 부숴서 넣어주세요. 얘를 요 정도 크기면 돼요. 더 작아도 괜찮고 요거 반 정도 크기까지도 괜찮아요. 이렇게 부숴서 넣어주세요. 얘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흙 대신 스티로폼 박스로 채워주는 겁니다. 어, 그거 식물에 좋지 않지 않나요? 아니요. 전혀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식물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 그게 썩어서 흙에 안 좋으면, 여러분, 스티로폼 박스가 그렇게 쉽게 썩을 것 같으면요, 환경 문제가 있을 이유가 없죠. 그죠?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 저희 거 심을 때도, 제가 저희 식물 심을 때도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이렇게 손님들 거 심어드리다가 화분이 커서 이거 하면 막 기겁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오, 그거 안 된다고 왜 넣냐고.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안심시키죠. 아, 괜찮아요. 충분히 넣으셔도 돼요. 충분히 넣어주세요. 제가 옛날에 서울대학교 그 원예학 수업 들을 때 원예 쪽을 부전공을 하려다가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래서 그쪽 수업을 잠깐 들었었는데, 그 원예 교수님이, 화훼 쪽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제일 명언이 그거였어요. 우리나라에서 식물을 죽이는 사람, 그러니까 가정에서 취미로 식물을 키우는데 죽이는 사람의 구십 퍼센트는 물을 안 줘서 죽이는 게 아니고 물을 많이 줘서 죽이는 거다. 그 말이 뭐냐면 습 조절을 못 해준다는 얘기예요. 습을 너무 과하게 계속 먹여놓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습을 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셔야 되고, 다육식물 선인장이 아니더라도 일반 화분에 스티로폼 박스를 넣어서 흙 대신 일정량을 채워주는 거 고민 한번 해보실 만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꽃집에서 사시면 밑, 밑에 막 스티로폼 깔리고 그런 경우가, 물론, 물론 그거는 이제 비용을 줄이려는 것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했잖아요. 요렇게 해놨으면 스티로폼 잔뜩 깔렸죠. 거의 절반까지 제가 스티로폼 깔았어요. 그럼 그 위로 배합토를 부어줍니다. 팔꿈치가 아파요. 팔꿈치가 너무 아파요. 아우, 너무 아파요. 자, 이렇게 부었죠. 그럼 여기다 심으면 되느냐? 아니요. 이대로 심으시면 안 돼요. 이대로 심으시면 왜, 왜 문제가 되냐면 나중에 물을 주거나 하면요, 지금 안에 스티로폼 조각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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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엉켜 있잖아요. 그럼 그 틈들이 다 그대로 살아있단 말이에요. 물을 주거나 화분이 흔들렸을 때 흙들이 그 밑으로 들어가 버리면 위에 얹어놓은 식물들의 뿌리가 붕 떠요. 그러면 뿌리가 제대로 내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흔들어 주세요. 앞뒤로 양옆으로 흔들어서 흙이 스티로폼 안으로 틈틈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이고 힘들어. 너무 무거워요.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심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큰 녀석부터, 큰 녀석부터 해서 쭉 앉혀보려고 해요. 제일 큰 거는 요 수박선인장입니다. 어, 이거 구매해 가시는 손님이, 주문하신 손님이 사실 얘보다 더 큰 걸 앉혔으면 하셨는데, 제가 보기엔 아기자기한 녀석들을 같이 심는데 너무 큰 애가 들어가는 게 별로 안 맞을 것 같아서 얘 정도에서 만족을 하시라고 권했어요. 수박선인장이고요. 자, 자, 뿌리가 아마 꽉 찼을 거예요. 수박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꽃이 노란색 꽃이 피거든요. 지금 얘네가 꽃 진자리인데 꽃이 잘 피는 편이에요. 잘 피는 편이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여러 개가 올라와서, 여러 개가 올라와서 금방, 어, 자태양 같은 경우에는 꽃이 금방 져버려서 좀 되게 아쉬운 앤데, 얘는 꽃이 꽤 오래 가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셨는데 요런 흙이다. 이, 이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높은 확률로 수입 들어온 애들이에요. 수입이 들어온 애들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백 퍼센트 피트모스일 가능성이 높아요. 얘들은 그, 그게 아니라 뭔가 추가로 뭐가 섞여 들어가면 수입이 안 되거든요. 얘들은 사실은 이거 뿌리 정리 안 하고 그대로 꽂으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흙에 이 피트모스의 양분이 거의 없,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꽂으셔도 괜찮습니다만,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살짝만 털어줄게요. 살짝만 끊어내고 뿌리를, 채뿌리를 좀 더 받을 수 있게 요렇게 그냥 핀셋으로 안으로 찔러서 뒤집 이렇게 꺾어내면 털려 나옵니다. 털려 나와요. 그러면 제 약한 부위들이 털려 나올 거고요. 위에는 굳이 다 안 할게요. 어, 요 정도만 할까요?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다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내가 자신이 없어, 내가 아야따따따따따따 우이씨, 만약에 내가 그냥 그냥 이렇게 어 내가 건드리면 죽을 것 같아. 솔직히 그런 <laughs> 그 이유는 아니긴 한데, 손님들이 아 내가 분갈이 하면 죽고 사장님이 해주면 잘 살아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그거는 분갈이 실력의 문제는 아니긴 한데, 어쨌든 전 불안하다 하면 그냥 그대로 꽂으셔도 별 문제는 없습니다. 요, 요 흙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일반 다육식물들, 농, 저희 우리나라 농장에서 나오는 흙들은 아니고요. 그건 다 털어주셔야 되고요. 왜냐면 거기는 양분이 과할 가능성이 높아요. 오, 찔리지 않아. 찔렸다. 가시 하나 빼고, 장갑을 끼, 보통 이제 하시는 분들은 장갑을 끼고 하십시오. 왜냐면 굵은 가시가 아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은데 몇 가지 종류 선인장들, 지금 오늘 하는 거엔 그런 애들이 없는데요. 몇, 어떤 종류들은 눈에 바-, 보이지도 않는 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달라붙거든요, 몸에. 그러니까는 그건 조심을 하셔야 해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요 흙을 얹어주고요. 얹어줬으면 이 틈, 요 뒤쪽 한쪽으로, 이, 이쪽을 받쳐놨으니까요. 살짝 뒤집어서 살짝 밀어서 이쪽도, 요 반대편도 흙을 충분히 채워줍니다. 충분히 채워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됐고, 그럼 하나 얹었네요. 하나 얹었고, 요쪽, 요쪽 틈에 작은 거는 뭘 얹을 거냐? 수박선인장을 심었고, 님의 향기입니다. 님의 향기라는 애고요. 얘는 조그만데요. 약간 뭐랑 비슷하냐면 비화옥이랑 비슷하죠. 비화옥이랑 비슷한데 얘는 핑크빛 꽃이 피고요. 비화옥이 새빨간 꽃이 피잖아요. 핑크빛 꽃이 피는 애고요. 꽃이 잘 핍니다. 많이 피고 여러 개가 피고요. 여름에. 올해 꽤 많이 판매가 된 다육식물, 어, 선인장 중 하나예요. 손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조그만 녀석들로 이 앞에 틈을 메워주고요. 얘네로 다 되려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옆으로 갈 거잖아요. 제가 요렇게 내려가는 모양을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도 키가 좀 있는 애가 들어가야겠죠? 로비비아를 갈게요. 로비비아 같은 경우에는 로비비아 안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도 정확히는 다는 모르고요. 어, 그리고 똑같은 로비비아 품종도 꽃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핑크, 노랑, 빨강, 하양 여러 개가 있어요. 아주 화려하게 피는 애고요. 문제는 꽃이 피었을 때 경험상 물을 주시는 건 좋은데, 물을 잘 주시는 건 좋아요. 꽃이 피는 시기에 물을 잘 주시는 건 좋은데 꽃에 닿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금방 져버리더라고요. 금방 져버리니까 만약에 내가 로비비아를 키우고 있다, 아니면 일-, 일반 다른 선인장들도 마찬가지예요. 키우고 있다면 꽃이 피는 시기에 물을 잘 주는 건 좋지만 꽃에는 가능한 닿지 않도록, 닿지 않도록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더 오래 가요, 꽃이. 와, 먼지. 음, 물 지난번에 줬는데 왜 이렇게 말라있지? 자, 해서 여기를 흙을 좀 파내고 높이를 맞춰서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관리하실 때 유의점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잘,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거.
보통 선인장을 아파트에서 키우시든 단독주택에서 키우시든 보통 선인장을 그냥 거실에 두시잖아요. 그러면 안 죽죠, 애들이. 그죠? 안 죽고 그냥 잘 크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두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선인장이 자라는 환경을 생각해 보자고요. 선인장은 어디서 크죠? 사막에서 크죠. 사막에서 크는데, 자, 다음은 금호를 심을 거예요. 금호를 음, 여기다 앉힐까? 여기다 앉혀볼게요. 요, 여기다가 조금 더 가서 여기다 앉힐게요. 보통의 선인장이 이제 우리가 사막에서 큰다고 생각했을 때 이걸 생각해 보세요. 아, 선인장은 어떤 기후에서 크죠? 라고 하면 대부분이 덥고 건조한 곳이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실내에 두시는 분도 많고, 아, 해만 많이 보면 돼, 물 안 주면 돼 라고 하시지만 무-, 관수를 덜 하셔도 되는 건 맞아요. 해 잘 보여줘야 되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사막의 밤 기온은 굉장히 춥습니다. 굉장히 추워요. 우리가 그걸 생각해 줘야죠. 아, 얘들도 그러면 일교차가 많이 나는 게 좋겠구나. 첫 번째가 그거. 그리고 두 번째로요, 따뜻한 곳에 그냥 두시잖아요. 따뜻한 곳에 그냥 두시면 특히 겨울에, 그럼 그 다음에 꽃 안 핍니다. 그 다음에 꽃 안 펴요. 우리가 흔히 춘화라고 하는 작업을 일부러도 해주는데, 다른 이제 꽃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그걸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만 겨울에 추운 곳에 두셔야 얼지 않을 정도로 추운 곳을 얘네가 지-, 겪어야, 그래야 꽃이 잘 펴요. 그게 굉장히 커요. 그것과 광량이 아주 중요해요. 햇볕을 충분히 보여주는 거, 그리고 일교차가 좀 많이 날 수 있는 거. 일반 다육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자, 요거가 뭐냐면 단모환입니다. 단모환이고요. 단모환은 아까 님의 향기 심은 곳이 지금 거기서 안 보이지만 님의 향기가 여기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금호를 여기 심을 건데 그 사이에 하나를 채워줄 거예요. 금호를 거기다 앉히려 했더니 너무 좁은 것 같아서요. 이렇게 해서 맞춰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웬만한 선인장들은 웬만한 선인장들은 같이 이렇게 모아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육식물들은 제가 종류가 다른 애들을 섞어 심으시는 걸 별로 권하지 않는데, 어, 선인장은 이게 가능해요. 선인장은 가능하고, 또 이렇게 해놨을 때 훨씬 더 보기에 지루하지 않고, 얘네들은 그리고 다육식물처럼 섞어 심었을 때 지저분해지는 그런 게 잘 없어요. 이렇게 해서, 어, 하나의 일, 조그만한 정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를 꾸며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해두면 최소한 한 이, 삼 년은 여기서 그대로 키우셔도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니까요. 이렇게 맞춰보는 겁니다. 자, 아 따가워.
하실 때 장갑은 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제가 손이 둔해지는 게 싫어서 잘 안 낍니다. 내로남불이죠. 자, 그 다음은 여기다가 남봉옥을 심을게요. 남봉옥 실생이고요. 한 오 년 정도 키운 거예요. 오 년 정도 키운 남봉옥 실생이고요. 남봉옥도 종류가 굉장히 많죠. 남봉옥 굉장히 종류가 많고, 남봉옥의 꽃이, 꽃이 이 위로 피는데 보통 하나만 핀다고 생각하시는데 관리 잘 하시면 두세 개가 한꺼번에도 핍니다. 거의 이 몸체를 다 가릴 정도로 화려하게 피니까요. 선인장은 정말 그, 그 꽃 보는 맛이 굉장해요. 하나하나가 자세히 관찰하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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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봉옥도 살짝 얘네 식물들 사이에 틈을 살짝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으면 분명히 성장을 조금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노려서 틈을 좀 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은 남봉옥 옆에, 일반 남봉옥 옆에 돌기남봉옥을 심을게요. 돌기남봉옥은 일종의 변이죠. 똑같은 남봉옥인데 우둘투둘하게 나오는 녀석들이고요. 꽃은 남봉옥과 같은 꽃이 핍니다. 얘를 여기다 옆에다가 하고요. 얘네가 이렇게 돼갖고 여름에 꽃이 한꺼번에 피면 엄청나게 예쁘겠죠? 엄청나게 예쁠 거예요. 자, 얘들은 흙을 좀 잘 털어주셔야 돼요. 아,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저보고 어, 발음이 되게 정확하다고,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막, 저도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말이 좀 빠르고, 원래는 말이 좀 빠르고 막 이렇게 발음도 먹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가능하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안 그러려고 하는 편이에요. 다음은 집노, 집노 여기다 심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약, 약간 낮아지는 모양이 나오죠. 모양이 나오고, 그리고 요, 요쪽이 제일 작은 애들이 들어가 줄 거예요. 중간에 화산석을 하나 넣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될지 모르겠네요. 얘네가 생각보다 크기가 균일해서 조금 더 차이가 많이 나주면 좋은데, 생각보다 크기가 균일해서 이야, 어우, 재미없게 나올까봐 걱정이네요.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맛이 좀 있어야 되는데 크기가. 그래도 진짜 다행히 오늘 심는 녀석들은 가시가 이렇게 그냥, 그냥 굵고 박히는 가시들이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네요. 그 곰돌이 선인장이라고 있어요. 곰돌이 선인장이라고 있는데 걔들은 와, 가시가 박히면요 빠지질 않아요. 죽을 맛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판매를 하는데 손님이 심어달라 하면 굉장히 난감합니다. 와, 이거 안 되는데 어떡하지?
선인장들은 지금 제가 올려드린 선인장들은 다 온라인 판매가 가능한, 그러니까 배송이 가능한 사이즈들이에요. 가시도 그렇게 많지 않고 포장도 가능한 것들이라서 혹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되고요. 얘는 기선옥입니다. 기선옥. 기선옥은 집노랑 좀 비슷하게 생겼지만 가시가 달라요. 가시가 다르고, 집노는 조금 더 이렇게 각이 져서 울퉁불퉁하다면 얘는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뾰족뾰족뾰족뾰족한 느낌이 있어요. 말로 설명하려니까 잘 안 되네. 자, 아주 깔끔하게 털어서 심어주도록 하고 싶지만 제, 제 엘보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적당한 수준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혀주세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다육식물을 모아 심는 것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뭐 얘네가 잎이 떨어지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보다 쉬울 수도 있습니다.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여기 그대로 보여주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보였다. 자, 여기 틈이 남았고요. 지금 저한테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가 있는데 여기 틈이 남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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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틈이 남았죠. 여기는 냅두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에 화산석을 하나 올릴까요? 여기 화산석을 하나 올리고 이렇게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뭐부터 심을, 심을까요? 사이즈가 좀 있는 것부터 갈게요. 슐코레부티아. 슐코레부티아는 꽃이 큰 녀석은 아닙니다. 근데 색감은 되게 화려해요. 슐코레부티아고요. 슐코레부티아를 올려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얘도 자구 나오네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 이런 게 너무 귀여워요, 선인장. 선인장도 생각보다 잘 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너무 물을 굶기셔서, 너무 물을 굶기셔서 안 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 안 줘도 돼. 이, 이게 환경이 과습, 우리가 보통 이제 과습이 문제야 라고 할 때는요, 이게 물을 많이 줘서 문제야랑은 다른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관수와, 관수를 하는 것과 습도가 높은 것은 다른 문제거든요. 과습이라는 거는 환경의 문제인 거예요. 내 환경이 이게 공중습도가 너무 높거나 혹은 정체된 습도가 정체가 돼서 문제가 되는 거지, 물을 많이 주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인데, 보통 과습이야라고 하면 아이고 내가 물을 너무 많이 줬나 보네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거랑은 또 다릅니다. 자, 얘를 심었고요. 여기를 비우고 싶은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얘를 조금만 안쪽으로 밀고 여기다가 습지아를 앉히겠습니다. 습지아. 습지아 선인장 모양 두 개짜리고 누워있는 선인장 모양이고요. 알 두 개짜리.
습지아 꽃을 엄청나게 화려해요. 엄청나게 화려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보통 근데 이게 피우기가 쉽진 않은가 봐요. 꽤 나이를 묵어야 피는 것 같고, 꽤, 꽤 나이 먹어야 피는 것 같고, 금호도 마찬가지로 꽤 오래돼야 피는 것 같아요. 요렇게 앉히겠습니다. 요렇게 앉힐 거예요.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왜 우리 건 안 폈지? 이러고 제가 되게 속상해 했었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음에는 요 녀석, 요 녀석을 심어볼게요. 요 녀석 심어볼게요. 이름을 모르는 애라, 이름을 모르는 애라 꽃도 봤는데 찾아봐도 잘 모르겠어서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자, 이, 이 틈에 앉히겠습니다. 슐코레부티아와 어, 기선옥의 사이, 슐코레부티아와 기선옥 사이에 이렇게 채워주고요. 채워주고, 자, 마지막은 투구금. 투구금으로 화려한 막을 내릴 건데요. 자, 여기다가 요 틈으로 앉힐게요. 사이즈가 크진 않으니까요, 투구금이. 자, 어, 벌써 좀 모양이 나오는 것 같죠? 벌써 모양이 좀 나옵니다. 얘만 앉히고 마무리만 해주면 되는데요. 자, 됐습니다. 이대로 흙을 넣어주고요. 자, 그러면 이대로 어떻게 하냐? 우리가 가진 건 힘뿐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다시 말하자면, 자, 이렇게 하고 마사로, 세척 마사로 마무리, 마감 화장토 해주도록 할게요. 그 보통 우리가 식물원에 가면 화-, 선인장으로 이렇게 동산처럼 만들어 놓잖아요. 동산처럼 만들어 놓은, 사실 저는 가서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 나한테 맡기면 내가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내가 정말 정말 보기에 예쁘게 잘해드릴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제가 보기엔 그냥, 그냥 대충 해놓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우리 동, 우리 지역에는 잘 없는데 저 아래 지역 내려가면 이렇게 온실을 지어서, 유리온실 되게 멋들어지게 지어서 축제할 때 특히, 어, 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 아는 분이 그 저 아랫지방에서 그런 축제할 때 원래 이 다육식물 하시는 분이 그런, 어, 연출? 이런 걸 하시는 분이 계세요. 식물로. 어, 그분 하는 거 보면 되게 와, 어, 대단하다 싶더라고요. 제가 언젠가 한 번은 내려가서, 어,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구경도 시켜드리고, 어, 저도 배울 게 많아서 그런 거는 아직도 이, 이 세계에 배울 게 아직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무궁무진한 뭐랄까 활용 가능성들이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너무 대충 한 것 같나요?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이 위가 제가 이 가운데를 약간 솟게 흙을 부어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흙을 부어놔서 얘네가 훨씬 좀 안정감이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물을 주면 나중에 자리를 잡고 물을 주면 조금 싹 내려가면 거의 맞게 될 겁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완성이 됐습니다. 이태리 토분, 사각형 이태리 토분 위에 선인장들을 맞춰 심었어요. 맞춰 심었고요. 왼쪽이 조금 높고 오른쪽이 좀 낮아지도록 제가 모양을 맞춰놨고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들은 이쪽으로 볼 수 있게, 앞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쁘죠? 이게 이제 자리 잡고 내년 여름에 꽃을 피우면 정말 예쁠 거예요. 정말 예쁠 거예요. 식당 하시는 분인데, 어, 큰 식당을 하시는 분인데, 그 온실도 하나 있으시고 잘 관리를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다음 주 초에 곱게 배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키우고 계신 분들 보통 한두 종류가 아니실 거예요. 여러 개 가지고 계시면 특히 작은 사이즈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맞춰서 모아 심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얘네가 나름대로의 매력들이 있고 이렇게 해놨다가 나중에 또 분리를 하셔도 되고 요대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얘네가 한꺼번에 꽃이 핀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화려하고 일반 다육식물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